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공부를 꾸준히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국어를 가져왔습니다. 국어 공부할 거예요. 국어는 좀 자신이 있었거든요. 요즘 수업 들어보니까 중세국어가 좀 어렵더라고요. 나랏말싸미 아시죠? 나랏말싸미. 나랏말싸미를 할 거예요. 저 그래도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보이시죠? 음운, 반치음, 순경음, 아래아. 소실음운은 지금 중세에는 쓰였는데 현대에 쓰이지 않는 음운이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역시 나야, 역시 나야. 모음조화 그것도 배웠어요. 모음조화가 뭐 양성, 음성 모음 그거 뭐 같이 해주는 거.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이거 예를 들어가지고 뭐가 있던데? 맹건언니, 맹거. 네. 나랏말싸미 둥귀게 달아 문장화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시 아니할세 마참 마침 맞춤 마침내 마참. 아, 어려워. 국어는 좋은데 이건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 생종 엉쟁 훈민정음 있거든요. 요게 그 동국 전운식 그거예요. 일부러 중국말이랑 비슷하게 하려고 하는 거. 이건 학교에서 주신 중세국어 프린트 자료인데요. 아, 근데 이거 뭐 방점 있으면 뭐 그저 귀등은 이렇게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읽기만 하면 모를 것 같아서 인강 들으려고 노트북을 가져왔어요. 그저 기, 그저, 그저 기, 그저. 침대 끝에서 걸터 앉아가지고 화장대에서 공부하기 너무 불편해서 그냥 엎드렸어요. 사복으로 침대에 눕는 거 좀 아니라고 하시는데 그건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 빨고 밖에서 한 번도 안 입었거든요.
소리다라는 뜻이죠. 여기 음 적을 때 요거 여린 이음 얘는 성자잖아. 근데 현대 이렇게 된 거야.
동국 전운식.
그리고 요 이응은 소리가 나는 이응이 아니지.
예. 옛 이응.
그러니까 쉐.
셍.
받침을 적어야 돼. 관련된 조사
아니, 조사가 뭐가 이렇게 많어?
그 다음에 단어 말싸미라는 단어 일단은 여기 아래아래가 있다.
맨날 조사를. 이어적기.
얘를 이제
모음조화.
그 다음에 쌍시옷이죠.
그리고 이어적기.
저는 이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각자 병서가 뭐야?
그 다음에 요 이는 뭘까 그러면
난 쌤한테 배운 것만 기억해야지.
말씀이 좋다. 그렇지.
아, 귀찮아서 여기서 그만하고 싶은데 이왕 공부 시작한 거 시트지도 몇 장 뽑아서 풀어볼게요.
게임 아니야?
아니? 공부할 거야.
고1 중세국어. 일단 한 6장만 풀게요. 6장. 댓글에 전에 뭐 독서대 같은 거 없으면은 디스코 온다고 하시는 분 계셔서 독서대를 장만을 했어요. 근데 독서대를 장만했음에도 아작나는 자세가 편하네요. 대망의 채점 시간 231535 2 3 1. 20문제 중에 5개 틀려서 5개. 아, 틀리면 안 되는데, 김보경. 아니야, 틀려도 돼. 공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틀릴 수 있지. 여러분, 저는 오늘도 평소에 하지 않았던 노력을 했다고 생각해요. 아, 역시 안 하던 공부를 집에 와서 자꾸 하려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도 이만 자야겠어요. 안녕.